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계좌 지킴이 실전투자연구원의 황장군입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AP시스템 가지고 와봤습니다. AP시스템 브리핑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네, 여러분, 최근에 OLED 관련 장비주들의 흐름이 심상치가 않은데 그 중에 수급적으로 상당히 괜찮은 종목이 있어서 오늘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AP시스템 들고 와봤습니다. 자, AP시스템 관련해서 일단 증권사 레포트 한번 보겠습니다. 신한금융투자의 소현철, 김찬우 애널리스트들께서 작성해주신 AP시스템 레포트입니다. 네, 유월 이십일일자네요. 자, OLED 투자 모멘텀에 올라타자 라고 해서 목표 주가 사만 이천 원으로 보셨어요. 자, 상승 여력은 삼십구 점 오 퍼센트 아직도 많이 남아있다. 자, OLED 노트북과 태블릿 피씨 대중화가 시작되었고 삼성 디스플레이의 초소형 OLED 투자 재개 전망이 있고 이천이십일 년 영업이익이 육백삼십억 원 정도 되고요. 목표 주가를 상향한다 라고 해주셨어요. 자, 이천이십 년 에이치피, 에이수스, 델이 프리미엄 시장에서 OLED 노트북에 본격 출시하면서 반응이 뜨거웠고 삼성전자도 OLED 노트북 판매를 공격적으로 추진하고 있다. 이천이십일 년 삼성 디스플레이는 열 종이 넘는 다양한 스펙의 OLED 노트북 패널을 공급하고 있고요. 언론 보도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애플이 아이패드와 맥북에 OLED 패널을 탑재 검토하고 있다는 것, 그리고 애플이 아이패드와 맥북의 차별화 포인트를 높이기 위해 오엘이디를 탑재하는 것이 합리적인 서-, 선택이고 이에 따라서 이천십칠 년 아이폰에 오엘이디를 탑재한 후 오 년 만에 전략 변화가 있을 것이다. 그러면 경쟁사인 삼성도 당연히 오엘이디에 조금 더 치중할 수밖에 없겠다라는 것이고요. 하반기 디스플레이가 이제 충남 아산에 엘 세븐 다시 투 여기에 투자를 재개할 가능성이 높고 여기다가 노트북과 태블릿 피씨에서 OLED 탑재가 폭발적으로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되고 신규 에이 파이브 투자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된다. 중국 이디오, 비즈녹스, 티엠마도 신규 중소형 OLED 투자를 재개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이 분기 매출액이 천사백오십일억 원, 영업이익이 백사십팔억 원으로 컨센서스를 상회하는 어닝 서프라이즈가 예상된다라고 합니다. 거기다가 고수익성 파츠 매출과 반도체 알티피 장비 판매도 호조가 지속되고 있기 때문이고 이천이십일 년 매출액은 육천이백이십사억 원, 영업이익은 육백삼십억 원으로 예상되고 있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매출액 칠천이백이십사억 원, 영업이익 팔백칠억 원으로 예상된다. 그래서 이제 목표 주가는 사만 이천 원으로 된다라는 것을 해주셨는데, 특히 이제 AP시스템 같은 경우에 보시면 자, 피비알이 비슷한 업체가 세 군데 있잖아요. 자, 에스에프에이 있고 AP시스템 있고 뭐 그 다음에 아이씨디 있고 야스 있고 이렇게 있는데 피비알이 이제 좀 그 동수준 있는 쪽으로 이렇게 한번 살펴본다라고 하면 알오이 값을 보시면 알오이 값이 다른 데에 비해서 상당히 높다라는 것을 여러분께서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알오이가 뭐냐? 바로 자기 자본 이익률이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자본을 투자해서 얼마만큼의 수익을 뽑아냈느냐라고 하는 건데, 뭐 에이맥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에서도 가장 유명한 업체이기 때문에 예, 논외로 한다고 하고, 일단 우리나라 업체들 중 우리나라 업체들 중에 네, 중견회사 정도로 칠 수 있는 원익 아이피에스도 알오이가 이십사 점 삼 퍼센트인데 AP시스템이 네, 원익 아이피에스와 맞먹을 정도죠. 그렇지만 시가총액을 따져보면 원익 아이피에스 대비 AP시스템은 정말 정말 시가총액이 적습니다. 시가총액이 사천팔백억 원대거든요. AP시스템 같은 경우는. 근데 원익 아이피에스 같은 경우는 이조 정도 되는 거니까 네, 이렇게 따지고 본다면 네, 적은 돈으로도 상당히 많은 돈을 벌고 있는 그런 회사다라는 걸 여러분께서도 충분히 확인 가능하실 거라고 믿고요. 그렇다면 영업이익률 한번 보겠습니다. AP시스템 영업이익률 보시면요. 이천이십 년 일 분기 육 점 오육 퍼센트, 이 분기 육 점 팔육 퍼센트, 삼 분기 십 점 사삼 퍼센트, 사 분기 육 점 구칠 퍼센트였는데 올 일 분기 십 점 팔이 퍼센트, 그 이 분기 예상치가 팔 점 이팔 퍼센트로 작년 사 분기에 비해서 상당히 영업이익률이 늘어났다라는 것 여러분께서도 확인 가능하실 것이고요. 자, 당기순이익도 보시면 이천십팔 년 이백오십이억 원, 십구 년 구십오억 원, 이십 년 이백오십억 원인데 올해는 예, 예상치가 사백육억 원으로 예, 작년 대비 상당히 많이 상승을 할 것이다 라는 것. 그리고 영업이익률도 예, 상당히 올해는 예, 높게 평가가 돼 있고 예측이죠. 그리고 보시면 매출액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대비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년 대비 이천이십일 년 매출액도 예상치이긴 하지만 늘어날 수 있다라는 것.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네, 알오이도 네, 상당히 괜찮은 수준에 보이고 있고, 거기에다가 부채 비율도 예, 점점 줄어들고 있다라는 거. 이백칠십, 작년 일 분기 이백칠십삼이었는데 올 일 분기 백육십이 퍼센트로 상당히 많이 매-, 줄었죠. 그런데 또 여기서 유보율 보시면요. 유보율도 점점 높아가고 있는 것 보고 계시죠? 그렇다라고 하면 AP시스템이 상당히 재무적으로도 괜찮은 회사라는 것 여러분께서도 충분히 확인 가능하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차트와 수급을 보겠는데요. 먼저 수급부터 보겠습니다. 수급을 보시면 AP시스템이 최근에 기관 수급 이탈이 있었죠. 기관 수급 이탈이 있다가 다시 한번 연기금을 필두로 해서 이렇게 기관 수급들이 쭉 이렇게 다시 들어오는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고, 기관이 지금 뭐 이날 하루 제외한다고 하면 지금 며칠째 연속으로 이렇게 기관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다라는 것, 거기고, 자, 개인들이 팔고 있는데 또 외국인도 또 들어오고 있다라는 것, 이런 걸 봤을 때 지금 개인들이 팔 때 우리는 사서 또 먹을 수 있는 구간이 충분하다. 단타로 접근해도 오 퍼센트 십 퍼센트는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그런 구간이 아닌가 싶어요. 이제 차트상으로 움직임을 살펴보자면 일단 AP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좀 이걸 길게 놓고 보시면요. 자, 한번 상승한 다음에 상당히 오랜 기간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거쳤습니다. 이만 팔천 원에서 삼만 원 사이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어제 이렇게 장대 양봉을 뽑아주면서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네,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거친 다음에 이렇게 슈팅이 나왔는데 여기서 끝날 것 같지 않다라는 거죠. 일단 전고를 돌파하는 이런 돌파 매매를 할 수 있는 딱 요 지점인데, 요 지점이죠. 요 지점이기 때문에 요런 지점에서 들어갔으면 또 충분히 먹을 수 있는 것이었지만, 아까 수급 보셨겠지만 자, 지금 뭐 연기금, 은행, 뭐 사모, 투신, 보험 등 기관들 그리고 외국인까지 대량 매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한번 들어갔다, 이 자리에서 들어갔다라고 해도 단타로 몇 프로는 충분히 끊어먹을 수 있다라는 점 여러분께서 확인하시고 한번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 다만 지금 단기 고점이기 때문에 누누이 말씀드립니다. 네, 단기 소액 접근하셔서 네, 그래서 단타로 한번 노려보시면 충분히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이 정도는 충분히 여러분께서 노려도 될 만한 그런 구간이 아닌가 싶어서 말씀드리겠고요. 대신에 지금 단기 고점에 여기에 들어갔다. 그런데 마이너스가 난다라고 하면 뭐 자기만의 손절 원칙에 입각해서 또 손절하시면서 그렇게 대응하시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AP시스템 관련해서 오늘 브리핑 마치도록 하겠는데요. AP시스템뿐만 아니라 제가 많은 종목들을 주식 황장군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종목들이 시장에 알려지지 않은 종목일수록 수익 날 수 있는 구간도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께서 시장에 많이 알려진 종목만 보실 게 아니라 알려지지 않은 종목으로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여러 개 찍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 참고하셔서 여러분께서도 공부하시면서 같이 한번 저와 함께 그런 주식에 대해서 인사이트를 같이 한번 연구해보고 또 알아가는 그런 시간 가져보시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겠고요. 네, 혼자 매매하기 어려우신 분들, 특히나 어제 같은 경우에는 종가 베팅으로 세 종목을 드렸는데 그 세 종목이 모두 다 상승이 나와서 또 수익을 챙겨갔죠. 이런 식으로 당일 종가쯤에 사가지고 그 다음날 오전에 팔고 그런 식으로 해서 또 일일일을 매매하시고 싶으신 분들, 시간 투자가 좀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종가 매매를 통해서도 황장군과 함께 수익을 충분히 가져갈 수 있다라는 점 꼭 요즘 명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 브리핑 마치도록 하겠고요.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여러분의 계좌 지킴이 실전투자연구원의 황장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